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구기의 영수입니다. 영국계 투자은행인 바클레이즈 은행의 선물옵션 전자거래 부분 아시아 데스크 헤드를 맡고 있습니다.
오. 저는 이제 오면서 너무 재밌는 게 잔고증명서가 <laughs> 눈앞에 있어서 이 잔고증명서를 갖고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자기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에요.
아, 뭐, 네, 그렇게 하죠.
어, 추정 가능합니다. 네, 네, 네.
네.
이 나는솔로 출연한 이후에 소개 많이 받으셨어요?
네. 그러니까 소개는 제가 거절을 했고요. 직접 본인이 저한테 이제 연락 온 그거는 응했었죠.
디엠으로?
이메일, 디엠 뭐 이렇게.
오, 그래서 만나셨어요?
네, 그래서 제가 연애를 했었어요.
어, 진짜로?
네, 네, 네.
오, 왜 소개는 거절하셨어요?
제가 워, 그 원하는 저기가 아니어서.
이상형이 아니었다.
네, 네.
지금 굉장히 여유롭게 막 이렇게 거절할 정도로.
아, 그때는, 그때는 이천이십이 년도여가지고
<laughs> 네, 그래서 몇 등급이신 것 같아요?
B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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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B로 하고 싶다. 어, 하고 싶다고 되는 건 아니지만 B로 한번 추정을 한번 해보면서 상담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 네, 네, 네. 네.
이상형 보니까 굉장히 디테일하게 했는데 한번 좀 여쭤볼게요. 외모 어때요? 이상형 외모.
아, 외모 중요합니다.
어떤 게 가장 중요해요?
다 중요합니다. 얼굴, 몸매 둘 다 중요합니다.
다 중요해요?
네.
얼굴하고 몸매가 중요해요?
네.
키가 백육십에서 백칠십을 얘기를 하세요. 어, 보니까 이제 백오십구나 백칠십을 거절하겠다는 게 아니다.
네.
그리고 나이가 팔십육 년생 이하. 그리고 더 나이가 많더라도 본인 관리하시는 분이면 오케이고 팔십오 년생이라고 해도 거절하겠다는 뜻이 아니다.
그죠. 그러니까 그 결혼정보회사라는 게 한 번 만날 때 굉장히 많은 가입비가 차감이 되더라고요.
어, 그럼요.
근데 그렇게 하고 만나는데 그냥 아무나 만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정도는 되는 사람을 찾아줘라 라고 얘기한 거고, 예, 예.
네. 아, 어차피 돈을 냈으니 돈값을 해라 이거네요. <laughs>
그런데 나이가 한 살 많건 적건 아니면 키가 뭐 일 센티미터가 크건 작더라도 뭐 다른 게 괜찮으신 분이다.
어, 어. 음.
그러면 저는 만나겠다 이거죠.
직업도 지금 연봉을 사천만 원 이상이라고 하셨어요.
직장생활 한 오 년 정도는 아무리 못해도 했을 거고 사회 관념도 있고 밖에 나가서 돈 버는 게 힘들구나 라는 것도 좀 알고 기본적인 그 사회성 같은 게 좀 갖춰지신 분이 좋다.
과로가 또 있어요? 인플루언서?
그런 분들은 가능하면 좀 사양하고 싶다. 그리고 저는 음. 집안이 좀 괜찮은 집안인데 여자분 자체는 부모님 사업을 뭐 물려받거나 아니면 뭐 부모님 회사에서 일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저는 이제 좀 몰려다니면서 이제 막 친구들 말고 예, 소셜 드링킹하고 저는 그런 거를 예, 별로 안 좋아하고.
음, 알겠습니다.
네.
가장 기본 정보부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나이가 팔십일 년생, 사십오 세예요. 키가 백칠십육 점 오. 관리 되게 잘하셨어요.
운동 열심히, 네, 철봉 열심히 해서.
어, 운동 학력을 보니까 아주대학교 지방이잖아요.
네.
이 점을 드렸습니다. 직업 회사원이라고 했는데
예, 그러니까 제가 주주인 회사이기 때문에 그 제가 공동 그 대주주거든요.
음, 음, 공동대표 정도는 될 것 같은데.
네, 네, 맞아요.
그래서 연소득이 어느 정도 되시죠?
보수적으로 하면 한,
음, 보수적으로 잡으면 정도. 자산 상황을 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어, 굉장히 많네요.
양면으로 인쇄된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, 네.
어, 네. 아우, 숫자가 몇 개야? <laughs> 지금 숫자가 몇 개야? 이거 다 총 해가지고 합쳐서
되나? 되나?
어, 굉장히 훌륭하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부모님의 노후 준비나 이런 것들이 좀 은퇴하셨...
두 분 다 은퇴하셨고요. 집이 지금 거주용으로 하나 있으시고 투자용으로 하나 있으셔가지고 공시지가로 한 두 개 합쳐서 한 이십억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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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가 좀 많으시지만 이미 이뤄놓은 것도 굉장히 많으시고, 그리고 생각보다 이상형에 바라는 조건이 그렇게 엄청 까다로워 보이지만 까다롭지가 않았어요.
네.
그래서 오히려 만나시기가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소개 잘 해드릴 테니까 올해 날짜를 잡으시죠.
네. 아, 네.
<laughs> 내년 가셔야죠.
아, 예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